얇은 모발에 탈색을 진행을 하였고, 또 곱슬머리가 있어서 매직을 또 진행을 하였고, 거기에 염색을 한 두 번 정도 진행을 했고, 거기에 마지막으로 히피펌까지 시도를 했다 라고 했을 때 얇은 모발은 고객님들 상상 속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상상만 해도 지푸라기 느껴지시나요? 자, 고객님도 그렇게 해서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일반 미용실에서 안 된다는, 어, 시술이 어떻게 세없결은 되나요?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어, 그게 어떻게 보면 세없결만의 기술력, 인기 있는 노하우, 저의, 어, 기술력에 대한 노하우 아닐까요? 자, 이분 어떻게 해서 완성되었는지 한번 보실까요?
아, 매직을 한 게 아니라 히피펌하고 풀린 거 다음에 무슨 클리닉 예전에 한번 받고 아무것도 안 하고.
어, 뭘 했어요, 이게? 안 하고 히피펌 풀었을 때?
네. 풀렸을 때.
풀렸을 때. 아니, 풀었어요? 아니면 풀렸어요? 히피펌이.
그게 매직을 한 건 아니고 클리닉이라고 한 것 같아요. 매직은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네.
어디서 했어요?
그냥, 네.
그냥 일반 미용실에서 했는데 염색은
염색, 염색은 제가 했었어요.
했네요. 며칠 전에 했네요.
네.
무슨 색으로 했어요?
그냥 갈색.
갈색으로 했는데 앞전에 검정색으로 염색했었었죠.
네. 아, 네. 맞아요.
근데 갈색이 안 나오죠.
네.
어, 앞전에 검정색 했던 적이 한 달에서 두 달 전에 했었죠.
아, 네.
어.
네.
<laughs> 다 맞추죠? 그러고 마지막 히피펌은 그냥 풀렸다고요?
풀려? 풀리고 조금 그게 아예 먹지도 않았었어요. 거의.
아, 먹지도 않고.
네. 그러고 풀리고.
그게 언제예요? 한 일 년 됐는 것 같은데.
네, 좀 오, 되, 기억이 안 나요.
일 년 정도 됐고.
좀 됐어요. 네.
어, 머리 어머 어떻게 하시고 싶으세요?
그냥 딱, 네.
찰랑찰랑거리게. 지금 뜨, 끊어지는 머리가 굉장히 많다, 그죠?
음, 네, 좀.
어, 곱슬도 있고.
네, 원래 있어요. 없어요.
네, 그럼 매직은 얼마 만에 한 번씩 해요?
반년에 한 번 했던 것 같은데,
했는데 요즘에는 왜 안 했어요?
파마를 했었어서 머리가 녹았다고 아무것도 안 된다면서 그래가지고.
아, 그래요.
네, 그래.
다른 것도 한번 알아요.
히피펌을 했다가 탈색도 했다가 집에서 홈케어로 얼마 전에 브라운으로 또 다시 색을 검정색으로도 했다가 브라운으로도 했다가 해서 이 머리로 일반 미용실에서는 당분간은 아무것도 하지 마라 라는 안내를 받으셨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끊어짐 보이시죠 여러분? 끊어지고 점점점 상하고, 그리고 고객님 입장에서는 거울을 볼 때마다 변화를 주고 싶을 거예요. 결을 좋게 만든다든지 C컬을 해볼까, 곱슬이 올라오니까 곱슬을 또 펴, 펴로 가볼까. 하지만 미용실에서는 받아주지가 않죠. 위험한 모발이기 때문에. 자, 얇은 모발에 숱이 적당하게 있는 모발입니다. 곱슬이 있는 모발, 곱슬이 있으면서 앞전에 탈색을 진행한, 그리고 히피펌까지 해서 히피펌이 나오지 않는 모발, 그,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절반 정도는 지금 탄머리가 공존을 하는, 어, 모발인데요. 요런 머리 어, 계속 기르고 싶어서 자르고 싶지는 않대요. 하지만 다 하고 나서는, 어, 밑에 있는, 어, 끝선 자체가 지저분하면은 의논을 해서 조금 다듬어 드릴 거고요. 어, 탄머리 부분 어느 정도 회복이 되는지 한번 지켜보자고요. 자, 중간 체크예요.
여섯 분이요.
우리 아까 몇 가지 작업한다 했죠, 고객님?
음, 일곱.
일곱 가지 중에서 지금 다섯 가지만 한 거. 어떤 걸 안 한 거냐면 곱슬 잡는 매직 작업 안 했고 광택 내는 작업 두 가지를 안 하고 일단은 중간에 보여드릴 거예요.
아, 음,
왜냐하면 마지막에 하는 작업이다 보니까 그거 다 하고 나서 보여드리는 것보다 중간에 앞머리, 녹은 머리, 끝에 머리 복구가 거의 다 됐어요, 고객님. 상담 때는 저희가 조금 뭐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아, 이렇게 한번 만져보세요.
음, 음, 좋아요, 좋아요.
어때요?
<laughs>
<laughs> 머리 자를까봐 걱정했죠?
음,
어? 너무 많이 끊겨 있어요, 머리카락이. 그죠?
음,
이제는 끊어짐은 없을 거예요.
음,
이렇게 만족해요. 돈 안 아까워요.
음, 안 아깝죠?
안 아깝죠?
네.
이제 여기까지 길어라.
아, 네.
진짜 이뻐요.
음,
끝에가 광택이 더 많이 나니까. 어, 지금 에센스 트리트먼트 안 한 거.
어, 음, 음.
집에서 하면 더 좋습니다. 어.
차로 뻗어요.
음,
그럼 바짝 머리 말려주시면 머리 결은 이렇게 형성되고 끝에는 어, 드라이 살짝 넣으시면 돼요.
음,
바짝 말려가지고 어, 넣으니까 <gasps> 아까 개털머리가 이렇게 났다.
음. 그러니까.
<laughs> 어?
개털보다 못했는데, 진짜.
개털보다 못했어. 그래, 우리 랑라이 털보다 못했다.
음, 맞아요.
<laughs> 근데 얼굴이 엄청 이뻐 보인다.
음,
이렇게 결이 반짝반짝거리니까.
음,
근데 길이감이 이십 대 치고는 이거 한 두 배는 길어야 돼요. 쫙 길어가지고 보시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어?
음.
다 끊겨가지고 또 숱도 치고 이래서 좀 아쉬워요. 이렇게 색깔은 색깔도 다양하게 다 되, 되는데 아, 처음에 얼룩이 너무 심해서 다크 브라운으로 이렇게. 아, 어때요? 해보니까 뭐 비교할 데가 없잖아.
좋아요.
뭐 딴 데 안 가봤잖아, 그죠? 일반 매직 했을 때랑 느낌은 어때요? 아니, 딱 하고 나서의 느낌이야. 일반 매직이랑
음, 안 날려서 좋아요.
안 날려서 좋죠. 무게감이 딱 있죠.
네.
아, 빈 껍질을 통통하게 결을 채워놨기 때문에 그렇게 형성이 되었어요.
음.